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계리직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는 수험생 여러분. 자, 이번 시간에는 이 년 동안의 그동안 계리직 문제는 어떤 문제들이 한국사에서 얼굴을 보여줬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역시 여러분들, 어, 그동안 전체적인, 어, 이 한국사의, 어, 문제 분포도 또 출제 흐름 이런 것들을 한번 우리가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자, 이렇게 보시면, 어, 선사시대와 저희 국가 아주 간결하군요. 그죠? 그래서 이천십사에 신석기가 나왔고요. 이천십이 년도에 청동기가 나왔습니다. 이건 어떤 연속성으로 이해할 수 있다? 그렇죠. 이천십이에 청동기, 이천십사에 신석기, 예, 번갈아 가며 나왔다는 얘기죠. 자, 그래서 한 문제씩 이렇게 들어있고요. 자, 대신 이 초기 국가에 대해서는 조금 빈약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. 자, 삼국으로 넘어가 볼까요? 삼국 고대국가. 자, 이 정치사에서 한 세 문제, 경제 없고요. 사회 하나, 문화사 한 문제. 와, 이렇게 나왔네요. 자, 일단 여러분들, 어, 요걸 한번 생각하세요. 일단, 이게 이제, 어, 이천십삼 년도가 쉬고, 그 중간에 이렇게, 그래도 일단 전년도와 그 다음 해의 시험을 연결시켜 본다면, 일단 이천십이에 고구려가 출제됐고요. 이천십사에는 호우면 그러시면은 신라에서 발견되었지만, 그렇죠. 고구려 광개토왕과 신라와의 어떤 관계를 보여주는 유물. 그래서 고구려와 또 연관시켜 볼 수 있습니다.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이 백제 문제를 아마 이 이천십사에서 가장 강세를 보인 폭탄 문제가 저 백제의 은제 관식 문제였던 것 같아요. 와, 이건 뭐 그냥, 어, 당황 그 자체였을 것 같습니다. 그 어디에서도 나오지 않은. 그래서 아마 이 문제를 출제한 분이 저 유물을, 어, 발굴한 분이 아니실까. <laughs> 이 정도의 전혀 예상외의 문제가 나왔어요. 자, 어, 경제 파트는 한 문제도 나오지 않습니다. 자, 근데 이렇게 보셔야 돼요, 여러분들. 꼭, 어, 연속성을 생각할 게 아니고, 여러분들. 음, 경제 파트는 민정문서나 토지제도가 가장 중요합니다. 나오면, 그죠? 여타 시험을 보았을 때 그렇다는 거죠. 그래서 여기에 이 년 연속 비어있는 이 자리, 그죠? 다음 시험에서는 한 문제가 그 자리를 메꿔줄 거라는 거 한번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사회에서는 제대로 됐어요, 여러분들. 고대사 파트에서 사회에서 가장 나올 유력한 넘버원은 골품제도입니다.
골품 신분제도죠. 그죠? 자, 문화사도 좀 허전합니다. 이, 뭐, 신라 돌무덤 덧널무덤 낸 건 너무 잘했어요. 왜? 다른 여타 시험에서도 이게 잘 나오니까. 근데 여기에 뭐가 들어있어야 돼요? 그렇죠. 원효, 의상, 불교 문제가 빠졌어요. 불교 문제가. 그러니까 다음 시험에는 여기 불교 문제가 하나 채워질 수 있을 것이다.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총 다섯 문제 정도가 돼요. 음. 자, 다음에 여러분들 그러면 고려는 과연 어떤 문제들이 나왔는지 보겠습니다. 짠. 이렇게 됐네. 자, 정치사를 보니까 어, 두 문제 두 문제 했어요. 그죠? 이천십이 두 개, 이천십사 두 개. 자, 일단 얼굴들이 최신 무신 정권. 와, 고려 후기로 쭉 갔어요. 그리고 역시 뭐야, 우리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분, 공민왕 나왔습니다. 고려시대에서 가장 출제 일 순위는 그렇죠. 그 어떤 시험도 일 등은 공민왕입니다. 가장 많이 나온 주인공. 그래서 역시 뭐 정확히 내주신 것 같고, 이천십이는 대외항쟁사 역시 중요하죠, 여러분들. 고려시대에서 거의 출제순위 삼 위 안에 드는 것이 저 대외항쟁사거든요. 역시 출제가 됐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시험, 어? 우리가 여러분들 이 계리직이 결국 정보통신부 소속이잖아요. 그죠? 우정사업본부가. 그래서 이런 역사적인 출제가 그랬죠. 아, 이 시험의 성격상 이런 역사적인 사실을 내야 되는 거 아니야? 그래서 이쪽 분야를 출제한 겁니다. 교통통신제도에 대해서. 근데 이 부분은 조선에 가도 또 이게 연속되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. 뒤에서 보겠어요. 자, 경제와 사회가 아주 허전한데, 고려는 전시과 제도라는 그, 그죠. 고려 토지 제도가 또 굉장히 잘 나오는 겁니다. 근데 이 년 연속 출제가 안 됐어요. 그래서 다음 시험에서는 여기에 한 문제 정도, 어, 채워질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. 사회편에서는, 어, 가족제도가 굉장히 중요하죠. 여성의 지위와 가족제도, 아니면 신분제도. 얼마나 좋은 게 많습니까? 뭐 백정 낼 수도 있고 노비제도 낼 수도 있고. 그런데 역시 이 년 연속 출제가 안 됐어요. 그래서 다음 시험에서는 여기서도 역시 한 문제 정도는 최소한 나와줘야 되는 것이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들고요. 자, 역시 문화사를 볼 것 같으면 한 문제가 있는데, 이건 뭐 정확하죠, 여러분들. 보세요. 그 어떤 시험에서도 같은 역사 편찬, 그중에서 삼국사기 할 말이 없잖아요. 그죠? 가장 많이 나온 보편적인 그런 출제 적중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근데 여기, 여기서도 뭐, 뭐야, 역시 불교가 빠졌어요. 그래서 위에서 여러분들 신라 고대사에서 불교 빠졌죠? 그리고 불교 문제가 하나도 안 나왔어요. 그래서 다음 시험에는 역시 여기서 불교 문제 나오든 아니면 삼국유사 기타 역사 편찬되든 이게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. 그죠? 자, 일단 어, 굉장히 아껴서 문제를 낸 거예요, 보면은. 자, 위에서 여러분들 이 고대사도 다섯 문제였죠. 그 다음에 고려도 다섯 문제 똑같은 출제 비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과연 조선시대에 희망을 걸 수 있을까요? 짠. 자, 이거 보세요, 여러분들. 저는 전기를 볼 것 같으면 아홉 문제입니다. 거의 고려의 배에 가까운 수치죠. 자, 어떤 문제가 나왔나? 정치사에서는 봉수와 파발제도. 와, 이건 여러분들 진짜로 이건 어, 위에서 여러분들 고려의 교통통신제도 나왔던 그 연속타로 어, 이 느낌 아닐까. 그렇죠? 자, 이천십이에 고려에서 한 문제, 이천십사에 조선에서 아, 이동한 거죠. 고려의 교통통신을 조선에서 이렇게 뗐어요. 잘 낸 겁니다, 제가 볼 때. 그래서 실제로 이 우정사업본부 여러분 계리직 공무원 시험과 직접 연관되어 있는, 그죠? 이렇게 역사성이 있는 문제입니다. 그래서 자, 그 문제의 내용은 조금 이따 보기로 하고요. 자, 이천십이 년도에는 사화와 대외관계가 나왔습니다. 잘 냈죠? 사화 문제는. 그죠? 또 대외관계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. 뭐 꾸준히 나오는 부분이니까. 경제 파트를 볼 것 같으면 어, 정확합니다, 보면은. 그죠? 자, 직전법, 과전법. 그러니까 한 번은 과전법, 다음에는 직전법. 자, 어때요, 여러분들? 아까 허전했던 그 부분 있죠? 자, 보세요. 이 자리가, 그러니까 이천십사 년도 이렇게 연속 나왔으니까 다음에는 이 자리가 비어있더라도 이 자리는 채워질 수 있다. 그렇죠? 이런 흐름 속에서 우리가 분석해 볼 수 있습니다. 자, 사회편 같은 경우에는 가죽도 나왔습니다. 와. 그러니까 아까 제가 여기서 얘기했던 이 자리, 그죠? 여기에 고려시대 여성의 지위를 내면 더 좋겠죠. 그죠? 아니면 신분제도가 들어가든지. 조선은 그냥 잘 낸 겁니다. 이 정도면. 자, 저는 전기 문화사에서 웬 문제가 이렇게 나온 거니, 그럴 때 이천십이 년도 칠정산을 냈어요. 이 칠정산이 과학기술 쪽에서 이제 낸 거죠. 달력, 달력, 우체국과 달력 연관성이 있나요? 어, 조금 직접 연관은 안 되지만 그래도 한번 생각해 보죠. 그 다음에 해동제국기, 이것은 어, 일본에 다녀온 사신 신숙주가 쓴 책인데요. 뭐 견문기입니다. 자, 여기서 여러분들 역시 눈에 띄는 건 유네스코 세계유산을 출제했다는 거예요. 그죠? 그러니까 모든 시험이 매번 내진 않지만 그래도 한 세 번에 한 번 정도 나옵니다. 그래서 굉장히 요즘에 뜨는 주제죠. 그죠? 유네스코 세계유산.
이따 우리가 또 만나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돼 있고, 문화사에서는 역시 조금 더 역사 편찬 같은 부분이 잘 나오는데 다른 시험에서는 이게 빠져있는 부분이 좀 특징입니다. 십오, 십육 세기 역사 편찬, 특히 십오 세기 역사 편찬 중요합니다. 자, 다음에 그러면 조선 후기는 과연 이 아홉 문제를 능가할 수 있는지 아니면 적던지 궁금하죠? 짠, 보니까 와, 많이 늘어갔네요. 반 정도로 그냥 축소가 됐습니다. 문, 문항수가. 정치사를 보니까 근데 일단 어, 정조를 <laughs> 다시 만난, 와, 정말 여러분들 제가 기출문제 계속 해설하고 있지만 우리 기대를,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십팔 세기 최고 인기남.